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해요. 밤이 새도록 수고해서 얻은 것이 없지만, 그러니까 인생의 밤이 수고는 있는데 헛됨이 있는 거죠. 헛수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인생에 허무해요. 그 순간에 베드로가 선택했던 건 그물을 씻는 거였어요. 그 장면이 참 묘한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사람들이 몰려왔다고 돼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님께 가는데 베드로만 옆에서 그물을 씻고 있는 거예요. 왜? 밤이 새도록 수고해서 얻은 것이 없어서 자기 헛됨을 내일은 좀 만회해 보려고 그물을 씻고 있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다가오셨어요. 그게 아침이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제가 보니까 성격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뒤끝이 있어요. 그러니까 순종은 하는데 뒤끝은 있어요. 예수님께 뭐라고 말하냐면, 선생님, 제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 얻은 것이 없지만은 하는 거예요. 내가 전문가인데 수고해서 얻은 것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그거 보니까 뒤끝이 있어요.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불렀던 호칭이 선생이요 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나서 깊은 데 던졌는데 거기서 물고기 잡고 나와서 그때 얘 고백이 호칭이 바뀌었죠. 주여. 주여로 바뀝니다. 인생에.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얻고자 했던 물고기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는 그 아침이 있었는데, 저는 아침을 해석한다 그러면 그 의미가 좀 있지 않나? 예수님을 정말 내 인생에 아까 빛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 빛이고 예수님 바라볼 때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예수님 정말 만나는 시간이 아침이다. 예, 이렇게.